편안하게 눈 감으세요. 올라! 인간 몸속에 앉아서는 사람 것이 어떻게 인간과 저성과 이성이 다른데 어떻게 앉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? 이성이 또 있어야 어디가 아니 인간 몸에다가 여기다가 앉는단 말이니까.
오.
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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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지금 이 몸을 치워나면 조금 전에 봤던 것이 뭔 줄 알아요? 어?
잘 모르.
내 기로해갖고 빼낸 거야 지금 허주를. 뭔 말 알겠어요?
네.
근데 괜찮게 자리 집에 가거든 분명하게 잠자리는 분명히 바꾸고 애들 방도 마찬가지고 화상하게. 어?
네.
뭘 알겠어요?
네.
전부 다 그림도 좀 갖다 놨고 좀 화사하게 밝게. 어?
네.
햇빛이 먼저 햇빛이 확 들어오게 그렇게 만드세요.
네. 네.
지금은 느낌 어떻는데? 지금 뭐 응급기는 모르겠지. 허주는 분명히 몸주에 지금 한 명이 나왔습니다. 한 명이 나오는데 또 한 명 있어. 어? 그거 빼려면 내가 왜냐면 다 고칠 수는 없어. 어? 오늘 오면 그래도 감사하다 생각하고. 뭘 알겠어요?
네.
몸주에 다 가지고 뭘 알아요?
네.
하나 해줄 테니까 이걸 가지고 가갖고 집에 붙일 거는 붙이고, 응? 내가 예전에 기도를 받고 미리 조금 만들어 놓은 게 있어. 집에 갖다 해놓은 거. 그게 일시적으로 지금 하는 걸 내가 지금 방금 빙의를 쳤으니까 그에 대한 부종 하나 쓸 것이고 미리 하나 써놓은 거를 먼저 가지고 가라고. 어? 해줄 테니까.
네. 네.
어서 해줄 테니까.
집안에 몸에 내 몸주에 허주 붙지 말라고 항상 입구에 귀신 쫓아내는 입구에 하나 붙일 것이고, 방에다가 하나 붙이고, 애 방에 하나 붙이고, 어?
네. 네.
보살님 방에는 보살님들은 몸주에 지닐 거를 내가 주고 베개 속에 넣을 거를 하나 해줄게, 부적을.
네.
몸 알겠어요?
감사합니다.
이거는 내 지갑에다가 넣고 몸주를 갖고 다니세요.
네.
몸 알겠죠?
네. 네.
이거는 지갑에 넣으시고, 대문 있잖아요.
네.
대문 입구에다가 못 칠 줄은 알죠?
네.
그걸 이렇게 걸어놔세요. 지금 딸, 우리 엄마하고 아니면 딸 방에도 두도 괜찮아. 귀신들은 못 들어오게끔 이거를 내가 기도를 해갖고 미리 이거를 썼어요. 자, 딸 몸에도 이거를 제가 하나 줄 테니까 딸 머릿속에, 베개 속에. 갈수록 마음이 어때? 눈이 지금 굉장히 맑게 들리는데 어떤데 지금?
네, 아까보다는 좀 눈이, 네, 눈이 편해졌어요.
눈이 떠요? 눈을 크게 안 떠봐봐. 얼굴 색도 달라져. 어?
감사합니다.
자, 이 동전을 넣고 맑은 정신에 복숭아, 이거는 잡기를 쫓아내는 거니까 복숭아하고 동전하고 다 해줄 테니까 딱 이름 써서 해놨으니까 베개 속에 다 넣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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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베개요?
본인 집 베개.
아, 예.
지금 몸에 허주를 다 치놨으니까 베개 다 넣으세요.
네.
그래서 칼이 뭐 준비하라 하면은 또 주방에 큰 칼 가지고 와갖고 또 나날까 싶어갖고 겁나 위험하잖아. 예?
네.